되지?
네.
자, 봅시다. 이게 뭘 뜻하냐? 결론부터 얘기하면 일 대일 함수를 뜻하는 겁니다. 왜냐면 정의역의 원소가 서로 다르면 그들의 함수값도 달라야 된다는 뜻이야. 그치? 그 말은 곧 일 대일 함수라는 뜻이지. 그럼 일 대일 함수는 뭐 해야 돼? 네 개 중에 세 개를 골라서 나열하기까지 해야 돼. 순서를 바꿀 수 있는 거잖아. 그치? 따라서 사 permutation 사.
음.
됐나요? 두 번째, 얘는 뭐냐면 어 얘가 크면 함수값도 커야 된대. 어? 그러면 순서를 바꿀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따라서 뭐다? 조합이다. 뭐 네 개 중에 세 개를 고르기만 해야지. 선생님 순서 어? 봐. 사, 육, 칠을 골랐다면 얘네들끼리 순서 바꿀 수 있을까? 아니야. 무조건 사, 육, 칠이 돼야 되는 거지. 크로스가 되면 안 되는 거잖아. 사, 육, 칠을 골랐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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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되는 거고, 만약에 사, 오, 칠을 골랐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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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되는 거지. 짝이 딱 정해져 버리는 거지. 순서를 뒤바꿀 수 없지. 그래서 조합인 거지.
네.
화나냐 이제? <laughs> 지금 막 화가 나나 봐 이제.
아, 네. 아, 그냥 이해, 그냥 외울게요.
성민아, 이것만 생각해봐. 그러면 만약에 사, 오, 육, 사, 오, 칠을 골랐다고 치자. 그러면 얘의 경우에는 사, 오, 칠 이것도 되고요. 이것도 되는 거지. 위에 거의 경우는 다르기만 하면 되니까.
네. 네.
그런데 사, 오, 칠을 골랐을 때 얘는 이거는 되지만
네.
이렇게 되냐고.
안 돼요.
안 되지. 그러니까 순서를 바꿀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아, 알, 알겠어요.
택하기만 하면 되는 거지. 어. 택해서 그냥 순서대로 땡이 박아야 되는 거지. 얘는.
네. 아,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맞아. 어.
네.
근데 또 지나고 보면 저것도 아니야. 별거 아니라고.
저런.
그 다음 얘는 뭐냐면 뭐야? 서로 다른 두 개, 얘가 더 크면 커도 되고 같아도 된대. 응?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생각해봐. 커도 되고 같아도 된다 그러면 이런 경우 되니 안 되니 이거?
돼요.
돼요.
돼요. 다음 이거 돼, 돼 안 돼?
돼요.
돼요.
돼요. 그치? 그러면 결국 뭐냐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개 중에서 얘 입장에서 보면 아까 이, 이 경우 봐봐. 이 경우는 서로 다른 네 종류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 뽑은 거니?
세 개.
세 개 뽑은 거지. 뭐 사, 사, 칠 뽑은, 사, 사, 육 뽑은 거지.
네.
그치? 그러면 그 네 종류 중에서 어느 하나는 아예 안, 안 뽑아도 되는 거니? 그럼 뭐의 의미하고 똑같아?
네.
중복.
중복조합하고 똑같은 거지. 네 종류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세 개를 뽑았다.
아,
성민이는 집에 가서 요 세 개의 의미만 잘 기억해도 중복조합은 괜찮게 하는 거야.
그럼 저거는 사 씨 삼이랑 저 사 에이치 삼이랑 더해야 돼요?
얘를요?
네.
아니 사 에이치 삼이라니까?
아, 그냥 에이치 삼이에요?
그렇지.
오.
오. <laughs> 오.
알겠어요. 아,
우리 원래 수업이 몇 시까지니?
삼십 분까지요.
삼십 분까지야?
삼십 분이었어?
네.
뻥치는 거 아니지 지금?
<laughs> 삼십오 분까지.
아, 저씨.
삼십오 분까지 나와?
아, 지금 이십삼 분.
지금 몇 분인데?
분할.
복습하는 차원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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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더 나가지 말자고?
나가요.
뭐야, 진짜 종잡을 수가 없어 지금.
어, 왜 이렇게 많구나.
나 왜 이렇게 많냐?
어, 뭐야?
야,
네.
A, B, C. 자, A와 B와 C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 있어.
네.
어?
네.
그럼 이것들의 부분 집합이라는 건 공집합. 그 다음에 A, B, C, A, B, B, C, C, A, A, B, C 이렇게 있지. 응? 응? 내가 말하는 대로 한번 잘 해봐봐. 이 집합을 어? 공집합이 아닌 두 개의 집합으로 나누어봐. 단 서로 서로 이어야 해. 즉 교집합이 없어야 해.
음,
A, C.
예를 들면 이렇게 나눌 수 있겠네. A와 B, C 이렇게.
음, 네.
맞니? 응. 그 다음에 B와 A, C
B하고 A, C. 네.
이렇게 할 수 있겠니? C와
A, B.
이렇게 되겠네. 오. 이거를 집합의 분할이라고 해요. 근데 얘를 어떻게 표시를 하냐? 원소의 개수가 몇 개였어?
세 개요.
세 개. 몇 개로 분할했어? 몇 개의 집합으로?
세 개요.
두 개요.
몇 개의 집합으로 분할이냐고. 이 집합을 <laughs> 어.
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우리 집합의 분할을 의미하는 영어가 splitting이라는 영어가 있거든. 그래서 S로 써요. 이거를 이제 의미를 뭐로 기억하면 돼? 세 개의 원소를 갖는 집합을 두 개로 분할하는 방법의 수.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가 문제야. 어떻게 구할 것이냐. 어떻게 하면 됐더니 요거 방법을 생각해. 요 방법이 뭐냐? 요거 먼저 이렇게 한번 해봐. 내가 이 A는 어떻게 택한 거니? 몇 개 중에 뭘 택한 거야?
세 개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하나를 택한 거 아니니? 요쪽을 보면, 이쪽을 보면 세 개 중에 한 개를 택한 거야. 맞니?
네.
그리고 세 개 중에 일단 그럼 이거 할 때는 세 개 중에 한 개를 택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 나머지 두 개 중에 두 개를 택해요. 맞나요?
네.
아, 그래. 오케이, 됐어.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치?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 이제 봐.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네? 방법에서 하는 거. 봐봐. 이쪽으로 가까이 좀. 이번엔 A, B, C, D야. 이렇게 주고 스토린 어, 이렇게 하래. 응? 그럼 이렇게 하겠네? 어? 방법이 이렇게 해야 되지 않아? 일단 공집합이 있으면 안 되는 거고 서로서로 이어야 하니 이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네.
원소 하나인 집합과 원소 세 개인 집합으로 분할할 수 있고 원소 두 개인 집합과 원소 두 개인 집합으로 나눌 수 있겠네.
네.
그치? 그럼 아까 이거는 어떻게 우리가 구했었니? 생각해봐.
하나의.
먼저 네 개 중에서 하나를 택하고, 맞니?
네.
네 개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아까 A를 구했듯이 만약에 예를 들면 이거는 A를 먼저 구하고 고르고 그 다음에 B, C, D를 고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사십.
사 씨 일 곱하기 삼 씨 삼 이렇게 되지.
네.
이해됐어? 어, 그럼 얘는 어떻게 할 거냐 생각을 해봐봐. 자, 그러면 뭐야? 몇 개를 골라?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 사 씨 이 곱하기 이 씨 이.
이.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
네.
얘들아, 내가 네 개를 골랐어. 어? 네 개를 골랐는데 네 개를 고른 거 중에 A, B 이렇게 고른 게 있어.
네.
응?
네.
그 뒤에 두 개 중에 두 개 골라서 C와 D가 골랐어.
네.
그럴 수 있잖아.
네.
네.
어, 그 다음에 또 내가 A, B만 고를, 두 개 고르면 되니까 C와 D 고를 수 있잖아.
음.
그치?
네.
그리고 나서 여기에 뭐를 A와 B 고를 수 있잖아. 어? 뭐야 그럼? 이렇게 한 거랑 이렇게 한 거랑 같아 달라?
같아요.
같은 경우잖아. 그럼 나눠줘야 될 거 아니야.
네.
이렇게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틀려요.
서로 이것과 이것을 다른 경우로 취급해서 여기에 셈이 계산이 들어간 거야, 얘가. 그럼 이런 것들이 몇 개씩 있겠니? 두, 예?
네 개씩.
개시요?
이런 것들이 두 개씩 있겠지.
어, 이거 어떻게 골라요?
얘랑 얘랑 자리가 바꾼 게 네 개야?
네.
두 개지. 에이비와 씨디, 씨디와 에이비. 예를 들면 또 다른 거, 예를 들면 에이씨하고